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거룩하고 복된 주일을 허락하셔서 오늘도 예배 자리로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온 마음 다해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하오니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저희에게는 하늘문을 여시는 은혜의 시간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으로서 지난 한 주간 세상의 유혹 속에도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려 몸부림쳤던 저희의 삶을 주님은 아십니다. 눈에 보이는 재물의 넉넉함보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더 신뢰하기 위해 애썼고 세상의 이익보다 선하고 옳은 길을 선택하고자 경건의 마음에 초점을 맞추며 살았습니다. 때로는 그 치열한 영적 전쟁 속에서 지치고 상한 심령이 되어 주님 앞에 나왔사오니 이 시간 저희의 영혼을 만져주시고 갈급함을 채워주시옵소서. 형식적인 예배자가 아니라 우리의 삶을 드리는 진정한 찬양의 예배가 되게 하옵소서. 주의 전에 속한 믿음의 가정들을 사랑하시사 가정이 믿음으로 하나 되고 화평이 강같이 흐르게 하옵소서. 특별히 자녀들에게 복을 주시어 지혜와 명철을 허락하시고 그들이 꿈을 향해 노력할 때에 주님 도우셔서 선한 열매 맺게 하옵소서. 군복무 중인 자녀들도 그곳에서 인격적인 하나님을 만나 평강을 누리게 하옵소서. 가르치는 교사들과 리더들에게 은혜를 다하사 사명을 기쁨으로 감당케 하시고 연로하신 성도들의 영육을 강건케 하시어 끝까지 믿음의 길에서 주님의 영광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믿음의 길에서 주님의 피의 값으로 세우신 풍성한 교회가 이 땅에서 사명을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온전한 뜻을 바르게 전파하며 많은 사람들을 빛 가운데로 인도하는 등불 같은 교회 되게 하옵소서. 주님의 권속들을 기억하시어 말씀을 단순히 읽고 묵상하는 데 그치지 않고 삶의 현장에서 그 말씀을 인격으로 살아내는 그리스도의 산증인이 되게 하옵소서. 내가 읽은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인격이 되고 나의 삶을 인도하는 능력이 됨을 경험하는 풍성한 교회 성도님들 다 되게 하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 말씀을 대언하실 목사님을 성령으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선포되는 말씀을 통해 저희의 심령이 변화되게 하시고 세상에서 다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승리하며 살아낼 결단과 용기를 얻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예배 나오지 못한 성도님들 어느 곳에 있든지 거룩한 주일을 기억하게 하시고 여러 모양으로 헌신하는 손길들에게 심은 대로 거두는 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